안녕하세요. 100세까지 건강하게의 백세남입니다. 오늘은 기본과정 1단계로서 기초단계 1주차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운동과정은 ESD 에너지 발달 시스템 단계와 prehab 단계 전체입니다. 기초단계의 1주차는 운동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위해 적응하는 단계로 무리하지 말고 가볍게 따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내용 확인하겠습니다. 운동 방법은 영상 후반부에 간단하게 나옵니다. 보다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채널 재생 목록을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주차 목요일 ESD 에너지 시스템 발달 2단계입니다. ESD는 심박수 범위 1로 20분간 운동합니다. 런닝머신이나 사이클 등 다양한 것을 이용해서 운동하시면 됩니다. 단지 심박수 범위만 유지하시면 됩니다. 혹시 심박수 범위를 모르신다면 트레이닝 사전 지식 영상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prehab 단계입니다. 짐볼 T 8회, 짐볼 W 8회, 짐볼 L 8회, 짐볼 푸시업 플러스 8회, 짐볼 reach roll and lift 8회, glute bridge 8회, side lying adduction and abduction 양쪽 8회, Fila bridge front 20초, Fila bridge side right left 양쪽 15초, alternate dumbbell bench press 10회. 운동 방법을 보겠습니다. 짐볼 T 8회, 짐볼 W 8회, 짐볼 L 8회, 짐볼 푸시업 플러스 8회, 짐볼 reach roll and lift 8회, glute bridge 8회. 엉덩이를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됩니다. Side lying adduction and abduction 양쪽 8회, Fila bridge front 20초, 20초간 자세를 유지하시면 됩니다. Fila bridge side right left 양쪽 15초, 15초간 자세를 유지하시면 됩니다. Alternate dumbbell bench press 10회. 수고하셨습니다. 1주차 금요일 운동 프로그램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100세까지 건강하게 백세남이었습니다.